반갑습니다. 강북도봉 모든 영락의 권속 여러분, 한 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제가 영락교회에 오기 전에 10년 이상을 청년 사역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청년 사역이라는 것이 여러 기쁨과 그리고 또 놀라운 감사의 이야기도 많지만 힘든 부분이 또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 재정적인 부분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청년들이 이제 돈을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하잖아요. 직장도 없고 계속 돈을 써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목사인 제가 계속해서 경제적으로 이미 모아뒀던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 야금야금 까먹는 거예요. 영락교회 오기 한 2, 3년 전이죠. 그때도 계속 청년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석사 공부를 하는데 교회에서 얼마간 좀 도움을 받기로 했는데 그게 생각만큼 얻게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됐어요. 그리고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통장에는 사례비 받은 거 그거 가지고 그 한 달 정도 딱 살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지나면 되는데 갑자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 권사님 그리고 집사님들도 확 와닿으실 건데 냉장고 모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 이 냉장고 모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냉장고의 심장과 같아서 이 냉매를 돌리고 그리고 또 모든 기능의 중심이 되거든요. 이 모터가 고장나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 사설에서는 3, 40만 원, 그리고 서비스 센터는 한 5, 60만 원까지 하는 큰 일입니다. 신혼 때 산 이 냉장고가 이제 고장이 날 법도 하죠. 한 10년 가까이 됐으니까. 그런데 돈이 없잖아요. 아예 어떻게 되겠지. 다음 달도 대책이 없는데 일단 카드로 이 음식물을 살려야 되니까 결제한다고 생각하고 기사를 분을 불렀습니다. 근데 정말 이게 대단한 일이더라고요. 용접을 해가지고 이 연결된 관을 잘라내고 그리고 새로운 모터를 교체하고 다시 용접으로 붙이는 일이었습니다.
야, 이거 참 큰 돈 들겠구나 싶었는데 그 기사분이 가시면서 그 봉투에 이 계산서를 갖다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봉투에 보신 내용 가지고 처리하시면 됩니다 하고 가셨어요. 기사분 보내고 난 뒤에 이렇게 딱 봤는데, 와, 그 작업 내용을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문짝 교체 필요에 대한 확인, 이상 없음, 그리고 계산은 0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거예요. 지금도 그분이 어디 사시는지 또 어떤 분인지 알아봤는데 이게 안 돼요. 또 확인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빌립보서를 통해서 기뻐해야 된다고 여러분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떻게 기뻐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지녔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긍휼이라는 것을 받고 있고 또 해야 되는 삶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인생의 표대가 있고 그리고 가야 될 분명한 목적과 꿈이 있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이 그냥 이미지를 가지고 그리고 이 실체가 없는 그냥 내 마음의 위로로, 그래 소망이라도 가져야지, 내가 이 땅에 사는 게 힘드니까 내가 천국이라도 바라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기뻐해야 되는 이유가 근거가 있다. 이것은 결코 부도수표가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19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그 생명 가운데, 그 그리스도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가는 사명의 자리, 그리고 본향을 향해 걸어가는 이 신앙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의 필요를 보시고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이야기되었던 추상적일 수도 있고 또 막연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결코 비현실적이거나 그리고 헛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을 통해서 그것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기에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를 이 빌립보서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12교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성해 가실 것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꿈꾸는 이 세계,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승리하시는 이 역사와 그리고 교회의 종말의 모습들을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고, 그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 강북도봉 이 영락 안에서의 작은 공동체가 더욱더 견고해지고 견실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다. 우리 입술에는 감사와 찬양밖에 나올 것이 없고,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으로 존귀하게 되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며 그리고 그 유업을 받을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지만은 늘 간구합니다. 우리 강북도봉 모든 권속들의 식탁을 축복하시고 그 사업에 선한 손길로 채워주시며 자녀들과 그리고 가정 가운데 후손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은총의 삶으로 선택받은 백성들이 살아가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인생들이 하나 둘씩 드러나며 그 열매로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